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2021년 9월 14일 화요일 아침 매일 성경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오늘 말씀 묵상 시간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제21장 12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114쪽경에 있는 출애굽기 제21장 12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아멘. 지난주 목요일 그리고 금요일 우리는 하나님과 시내산 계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별도로 주셨던 사회적 규약 또는 규례들을 함께 읽었습니다. 목요일에는 히브리 남종에 대해, 그리고 금요일에는 히브리 여종에 대한 권리와 처우에 관하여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바가 기록된 규례들을 각각 하루씩 저 여러분은 살펴보았습니다. 한편 오늘은 이스라엘 민법 제3번째 시간으로서 폭행과 살인에 관한 법입니다. 먼저 12절을 보시면요. 사람을 죽인 사람은 반드시 죽일 것이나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12절 끝이 죽일 것이다 라고 끝나지 않고 죽일 것이나 라고 기록되어 있지요.
뭔가 예외 사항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해 줍니다. 새 번역으로 제가 13절 그러면 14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일부러 죽인 것이 아니라 실수로 죽였으면 내가 너희에게 정하여 주는 곳으로 피신할 수 있다. 그러나 홧김에 일부러 이웃을 죽인 자는 나의 제단으로 피하여 오더라도 끌어내서 죽여야 한다. 13절과 14절의 차이를 우리 성도님들은 벌써 눈치채셨을 겁니다. 13절은 일부러 죽인 것이 아닌 경우이며 반면 14절은 홧김에 일부러 고의를 가지고 누군가를 죽인 경우이지요. 14절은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가득하여 살인을 주도 면밀하게 계획한 경우인 반면 13절은 우발적으로 실수에 의해서 원하지 않게 살인이 일어난 경우를 각각 가리킵니다. 13절과 같은 경우에 해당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곳으로 도망칠 수 있습니다. 부지 중에 살인을 저지른 이가 도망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정하신 곳에 대한 설명이 신명기 4장 41절 그리고 43절 사이에 나옵니다. 그때 모세가 요단 이쪽 해 돋는 쪽에서 세 성읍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과거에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곳으로 도피하게 하기 위함이며 그중 한 성읍으로 도피한 자가 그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기 위함이라. 하나는 광야 평원에 있는 베셀이라 루벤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길르앗 라못이라 갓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바산 골란이라 므낫세 지파를 위한 것이었더라. 우리가 나중에 민수기와 신명기에서 좀 더 자세히 도피성에 대해 자세히 살펴볼 것입니다. 그래도 오늘 짧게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성경 문화 배경사전이란 책에 나온 도피성에 대한 설명을 제가 짧게 요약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의도치 않게 살인을 저질렀다가 도피성에 도망친 이는 성 밖으로의 외출이 불가능했습니다. 혹시라도 성 밖에 나갔을 때 피해자의 친족이라든지 가족들이 그 살인자를 살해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지요. 대신 당의 대제사장이 죽으면 도피성에 숨어 있었던 그 살인자는 도피성을 빠져나와 자기 고향으로 무사히 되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대제사장이 죽은 이후 고향으로 되돌아가는 일을 혹시라도 살해당한 자의 친척이나 가족이 죽일 경우 그 친척은 살인죄를 지게 됩니다.
다시 우리 출애굽기 본문 14절로 되돌아가겠습니다. 13절이 고의가 없는 경우라 한다면 14절은 어떤 이가 고의로 누군가를 죽인 경우이지요. 이렇게 의도를 가지고서 자기 이웃을 죽인 자가 설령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제단 근처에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당장 그를 잡아서 죽일 것을 지시하셨습니다. 그가 아무리 거룩한 장소에 있다고 할지라도 그의 잔인한 행위가 절대로 무마되거나 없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다른 성경 본문에 따르면 도피성에 숨었다고 할지라도 그가 고의를 가지고 사람을 죽였음이 확인될 때에는 그는 도피성에서 당장 붙잡혀 밖으로 끌려나와 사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또한 15, 17절은 계속해서 어떤 일을 한 자에게 사형이 언도되는지에 관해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15절과 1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 부모님을 때리는 자는 반드시 죽을 것입니다. 또한 자기 부모님을 저주하는 이는 반드시 죽을 것입니다. 누가 자기 부모님의 신체를 때리고 누가 자기 부모님을 저주한다는 말입니까? 그 부모님의 자녀된 아들이, 딸이, 손자, 손녀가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자녀가 부모를 저주한다는 것은 부모의 명예, 권위를 남들 앞에서 자녀 스스로가 실추시키는 것을 가리킵니다. 부모의 인격과 존엄성을 자식이 지켜주기는커녕 자녀가 제일 앞장서서 훼손시키고 남들 앞에서 부모를 비난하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이런 자녀들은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한다라고 오늘 규례는 명령합니다. 마지막으로 16절입니다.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인신매매, 납치를 행한 이들은 반드시 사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고귀한 존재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진 사람을 붙잡아다가 돈을 받고 남에게 넘겨주는 행위는 절대로 하나님께서 용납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매우 무거워지는 내용을 좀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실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깨닫게 해주신 교훈과 말씀, 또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기억하시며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붙잡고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과 일으켜 세워주심, 또 회복시켜주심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시간 우리도 그분들의 이름을 부르며 함께 기도드리십시다. 코로나19로 인하여 아파하며 힘들어하는 이들이 어서속히 나음을 얻게 하여 주시고, 힘들어하며 슬퍼 쓰러져 있는 이들이 다시 일어나 내일에 대한 소망을 품게 하여 주소서. 코로나19와 맞서 싸우며 수고하고 애쓰는 대통령이와 모든 공무원들과 지자체 공무원분들에게 지치지 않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온 힘을 다해 수고하고 애쓰는 또 의료진들 가운데 하나님 힘을 허락하여 주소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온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